골프 치러 왔습니다. 미얀마 골프장입니다. 연습 스윙 한번 하고, 그렇지. 오케이. 오, good shot. 오케이. 물까지 130. 힘 빼고. Good shot. 50m. 에이고, 이놈아. 오바다, 오바, 임마. <laughs> 아이고, 이 자식아. 아이고, 이놈아. 죽었을 것 같다, 임마. 가보자. <laughs> 홈런이다, 홈런, 임마. 아이고. Good shot! 나갔다, 임마. 야, 점점 못 쳐먹어, 얘 처음 올 때보다. 야, 임마! 잘 쳤네, good shot! 2단. 멋있게, 천천히. 그렇지! <laughs> Good shot! 오, 오늘 오늘의 곡이다. 잘 맞았어. Good shot! <laughs> Good shot! 살짝 삼각형 딱 유지하고, 10m 삼각형 유지하고 간대. 아이고, 방향이 좋았는데 방향이 괜찮았다. 천천히. 그렇지, 올라갔다. 그렇지, 잘 청지러. <laughs>
잘라, 잘라, 잘라.
Good shot! 오, 잘 맞았어, 잘 맞았어. 오, 요번에. 오케이, 오케이.
최한 선수 벙커샷 도전입니다. 벙커샷. 뭐 벙커샷은 연습이 없어, 이 새끼야. 대가리 깠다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럴 적에는 눕히서 임마 서를 바짝 씹어야지. Good shot! 넘어갔다. 오케이. 가오네, 가오네. Good shot. 25m 던진다. 저 엣지에 딱 걸친다. 에이, 약했어. 그냥 많이 부드러워졌다. 약했어. Good shot! 바커로도 걸로 가잖아. Good shot! 또 걸로 갔다, 임마. 아이고. 자, 아쉽다. 빵카래, 빵카. 다시. 눕혀야 돼. 뒤로 더 빼야 돼. 그렇지. 잘 맞았다. Good shot. <laughs> 아이고, 바보야. 에이구. 아깝다.